안녕하세요. 짧은 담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말 가장 빅매치인 마드리드 더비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비록 챔스에서 파리 생제르맹에게 대패하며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그 후에 리그 경기에서 무실점 이 연승을 거두며 리그 일 위로 올라선 레알 마드리드와 여러 주전 선수들을 새롭게 영입하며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난 리그 삼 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맞붙습니다. 예전과 같지 않은 레알의 경기력 때문에 마드리드 더비를 기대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과도기를 맞은 두 팀이기에 이번 마드리드 더비는 그간의 경기들과는 다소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프리시즌에는 두 팀의 맞대결에서 칠 대 삼이라는 재미난 스코어가 나왔죠. 따라서 저는 스왓 분석법이라 불리는 분석법을 통해 이번 시즌 두 팀이 어떤 모습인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스왓 분석법이란 Strength 강점, Weakness 약점, Opportunity 기회, Threat 위협의 약자를 각각 딴 것으로 분석 대상이 현재 처해진 내부와 외부 상황을 네 가지 요인으로 알아보는 것이죠. 그럼 양팀 스왓 분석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레알은 두터운 선수층을 보유했기 때문에 부상, 일정 등에 상관없이 유연한 로테이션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레알의 공격진은 리그 전경기에서 득점하였고 벤제마는 리그 여섯 경기에 모두 나와 다섯 골을 넣는 화력쇼를 보여줬습니다. 그 뒤에는 리그 네 경기에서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는 카르바할의 지원이 있습니다. 또한 아틀레티코는 중원의 대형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압박을 당하면 롱볼로 처리하는 상황을 보여줬었는데요. 레알은 전방 압박을 매우 잘하는 팀이며 상대가 롱볼로 처리한 후에 전방에서 압박할 시에는 후방에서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합니다. 따라서 아틀레티코를 레알이 강하게 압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반면 아틀레티코는 혈기왕성한 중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레알이 지난 파리와의 경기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가진 베라티, 마르퀴뇨스, 게이의 조합에 완전히 밀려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면서 삼 대 영으로 패한 것을 보면 아틀레티코가 중원에서 성실하게 압박할 경우 충분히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레알의 약점은 바로 수비 포메이션이 아틀레티코의 공격 전개에 매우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아틀레티코는 이번 시즌에 중앙에서 사다리처럼 대형을 만들게 되면 후방에서부터 빠르고 짧은 패스로 올라가는 빌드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알은 사삼삼 시스템에서 상대가 하프라인을 넘어올 경우에 마치 사오일처럼 수비를 합니다. 하지만 사오일은 상대가 중앙에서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면 최종 수비 숫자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손흥민이 최근에 두 골을 넣었던 상대팀 크리스탈 팰리스 또한 사오일을 사용하던 팀이었습니다. 또한 레알은 벤제마와 요비치로 투톱을 가동할 시엔 사사이를 사용합니다. 이때 플랫 사사이 대형은 이렇게 중앙 이선에 위치한 선수들을 수비하기에 다소 취약한 포메이션입니다.
이를 대비해 레알의 중원은 한 명씩 자기 지역의 상대를 빠르게 나가서 압박하고 다시 돌아오는 수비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틀레티코의 중앙 배치는 워낙 변칙적이고 전개가 빠르기 때문에 레알이 철저하게 본인 지역의 선수를 마크하지 못하면 같은 패턴에 여러 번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주전용으로 내려온 이적생들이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펠릭스가 그리즈만을 대체할 만큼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측면 수비 상황에서의 문제인데요. 아틀레티코가 상대의 측면 공격에 대처하는 방식은 선수들이 우선 상대 측면 선수들의 패스를 일 차 저지합니다. 그동안 중앙에서는 수비 대형을 갖추게 됩니다. 따라서 상대가 뒷공간을 노려 한 번의 롱패스를 할 때 측면에서의 일 차 저지가 부족하게 되면 결국 그동안 대형을 갖추지 못한 중앙지역에서는 마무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자르, 비니시우스, 베일 등 측면 일 대일에 강한 레알의 공격진들이 중앙에 위치한 카르바할, 벤제마 등의 선수들과 속공을 전개하는 것에 대한 아틀레티코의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레알은 리그 사 승 이 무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현재 일 위입니다. 그 중에는 세비야 원정승도 있기 때문에 아틀레티코를 상대로도 무패를 이어나간다면 상승세는 시월 말의 엘클라시코까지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아틀레티코는 프리시즌이긴 해도 가장 최근에 레알을 상대하여 칠 대 삼으로 대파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적생들이 활약하고 있어 팀 분위기가 신선해졌습니다. 토트넘에서 온 트리피어는 본인의 장기인 킥력을 점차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알은 선발로 유력한 아자르의 활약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아자르가 기대 이하의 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레알의 주된 루트인 왼쪽 공격이 큰 위력을 보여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황제마로도 모자라 축신마가 되어버린 벤제마라고 해도 혼자서는 터프한 아틀레티코의 수비진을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 아틀레티코는 아직 중앙 라인을 확고히 갖추지 못한 듯 보입니다. 코케와 니게즈를 중심으로 다양한 시도를 하다가 르마와 파르티가 선발로 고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후보들의 활약에 따라 중원의 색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드리드 더비를 앞두고 두 팀에 대해 스왓 분석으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이번에 처음 리그에 선발로 출전해 득점까지 한 이강인 선수의 경기와 그 외 라리가의 빅매치들까지도 좀 더 상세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